안녕, 나는 강서구의 마스코트 청두리라고 해.
두리야, 저기 빙글빙글 돌아가는 카메라는 뭔지 알아?
저건 방범 씨씨티비야. 각종 범죄 예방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 촬영하고 있지.
요즘 우리 동네에 씨씨티비가 많이 보이던데 강서구에는 저런 씨씨티비가 얼마나 있는 거야?
강서구에는 범죄 예방을 위해 설치된 방범 씨씨티비 천육백사십오 대, 어린이 보호를 위하여 학교에 설치된 씨씨티비 사백팔 대, 화재, 홍수 등의 재난 예방 목적의 재난 씨씨티비 육십팔 대, 쓰레기 무단투기 방지 및 깨끗한 강서구를 위한 무단투기 감시 씨씨티비 백칠십이 대, 불법 주정차를 단속하는 씨씨티비 백삼십육 대, 지하차도 배수 펌프장 등 시설물을 관리하는 씨씨티비 백삼십육 대 등 총 이천오백육십오 대가 설치되어 우리의 안전한 생활을 위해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어. 여기는 부산 강서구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야.
우와, 그런데 관제센터는 무슨 일을 하는 곳이야?
강서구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는 강서구에 설치된 모든 씨씨티비를 담당하는 곳이야. 여기서 이십사 시간 교대로 관제요원분들과 경찰 아저씨가 우리의 안전한 생활을 위해 이천오백육십오 대의 씨씨티비를 지켜보고 있어. 이건 비상벨인데 이 비상벨 모양 잘 기억할 수 있겠지?
도움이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되는 거구나.
맞아. 내가 비상벨 버튼을 누르면 관제센터에 도와달라고 말할 수 있고, 관제센터에서도 비상벨 주변 상황을 확인하고 도움 주실 거야.
맞아. 나도 예전에 이 비상벨을 써본 적 있어. 학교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인데 저기 건물 옆 쓰레기통에서 불이 나고 있었거든. 그때 마침 근처에 있던 비상벨을 눌러서 관제요원분에게 불이 난 곳을 알려드렸지. 다행히 관제요원분이 소방서에 연락해서 더 큰 불로 번지기 전에 불을 끌 수 있었어.
씨씨티비 통합 관제 시스템과 비상벨 덕분에 작년에는 경범죄 사천구백육십일 건, 화재 등 재난 사십 건, 강력범죄 아홉 건을 신속히 대처해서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어.
씨씨티비와 비상벨 덕분에 더 안심하고 지낼 수가 있구나. 강서구에 더 많은 씨씨티비와 비상벨이 설치되었으면 좋겠어.